지금이 훨씬 얼굴 좋아 보여.
몸은 얇았는데 옷은 엄청 커 찍을 때.
나온다.
시청이 그 내가 데뷔 전에
<laughs> 아, 안 돼요.
멀쩡한 한꺼번에 너무 작아지고 이름이.
아, 이런 젠장. 앰비션이라고 하지 왜 또 강찬용이라고 하시나. 아, 미치겠네 정말. 아, 창피해. 아, 정말. 다시 보기로 보신대. 아, 환장하겠다. 나 진짜 인사드리러 가면 나 알아보시겠다 진짜. 그죠? 어떻게 보면은 되게
빈머니 기억 속에 6년째 죽고 있는 남자 강찬용.
그 할머님한테는 되게 제가 되게 좋은 존재 아니었을까요? 뭐라? 카타리나 대박 나나? 잭스! 아! 와, 이거를 스택을 신경을 써준다. 와, 대박. 킥! 아, 킥! 나이스. 와! 아! <laughs> 아, 좀, 아, 킬 좀 줘요. 아, 정말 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원딜한테 킬 줘야 돼. 안 그러면 진짜 역전당해 재수없으면. 뭐, 물론 나는 안 당해줄 거긴 한데. 아씨. 아씨. 나는 안 당해줄 거긴 한데. 씨, 특패가 있었구나. 골드도 안 주고, 아, 골드도 안 주고 경험치도 안 준 것 같은. 점멸 써라. 어. 아, 졸라 불안해. 아, 씨. 어? 아, 내가 먼저 가는데 왜? <laughs> 뭐야? 어떻게 살았지? <laughs> 아, 아씨. 아니, 아, 설마.
당했습니다.
아, 오른궁 진짜 하지마. 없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씨. 새끼야. 아! <laughs> 이게 왜! 죽여주고. 들어갈게요, 이제. 너 전멸 없지? 이즈리얼. <laughs> 수호천사 죽으면서 기창. 죽으면서 기창 봤어요? 죽으면서 기창. 아, 수고. 수고. 달다. 좀 어이없다. 어? 쉣. 왜 안 먹어줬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도 몰라, 이거, 지금. 아무도 몰라, 이거, 지금. 아씨.
힘내. 아우, 맨.
아야. 아!
야!
아!
야니! 에반데? 총알도 자석인가?
아니, 어차피 쟤네는 유지력 없어, 괜찮아.
아! <laughs> 네 유지력 내가 채운다고. 야, 이런 씨.
야스오 자크 어딨지? 전략 먹나?
여긴가 보다. 아.
Oh, shit! Oh, shit!
야야야야!
아, 뭐야!
마! 쟤 어디 가냐? 저 잡자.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이거 잡고 드래곤 먹으면 되겠다. 여기 있어, 여기. 어디 갔어? <laughs> 이놈의 새끼 어딜 갈라고, 어딜 갈라고, 어딜 마구간에서 임마. 와, 조졌습니다. 야, 라인 바꿔야 되나? 마오카이도. 아! <laughs> 알리 뭐야? 야, 버텨봐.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진짜 미친 조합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진짜 어떻게 막냐 얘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야, 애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배.
와, 진짜 이 아이디 무슨 진짜 뭐 붙었나 진짜. 아. 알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고.
<laughs>